요즘 K면계의 대파면 돌풍이 오고 있다 합니다. 현장으로 가보실까요? 청래 삼촌은 지금 뭘 드시나요?
파면이 인기절정이라서요. 한번 만들어 먹고 있습니다. 마시기가 막혀서 딴소리가 안 틀립니다. 오직 대파면입니다. 저도 학생들한테 들어서 한번 먹어보고 있습니다. 역시 대파면이 최고입니다. 따봉입니다. 다음에는 서초축사와 옹산축사에서 기른 멧돼지도 넣고 날리면을 만들어 먹고 싶습니다.
삼촌? 같이 먹으면 안 될까요? 나도 멧돼지 바베큐 넣은 날리면은 최고입니다요. 대파면 쪼아쪼아 삼천리강산의 멧돼지 바베큐 날리면 맛 좋아요.
아둥 좀 삼촌 같이 먹어요. 나도 용산 멧돼지 바베큐 넣은 날리면은 최고입니다요.
대파면 날리면 대잔치 벌려보세.
잔치야.